자, 문제 일 번 보면은 어, 다음 중 폴더의 속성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자, 폴더의 속성에 대해서 이제 묻고 있는 문제죠. 자, 폴더의 속성이라는 건 뭐냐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폴더가 있다. 예를 들어 육공삼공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그러면 육공삼, 육공삼공 폴더에 대해서 이렇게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고 보면은 밑에 어, 속성이란 메뉴가 있죠. 속성 들어가면 이게 바로 폴더 속성이 되는 거죠. 폴더 속성. 자, 폴더 속성에 들어가 보면 어떤 내용이 들어있어요? 일단은 파일의 개수하고 폴더의 개수를 확인할 수가 있죠. 이 폴더 안에 포함된, 어, 파일의 개수와 폴더의 개수, 그리고, 그리고 공유 설정할 수 있고요. 공유 설정이라는 건 네트워크에 연결된 컴퓨터들끼리 이제 이 파일을 혹은 폴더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이 내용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읽기 전용 속성, 읽기 전용 속성을 설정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안 되는 거, 폴더에 특정 하위 폴더를 삭제할 수 있는 기능은 이 폴더 옵션 창에서는 어, 만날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어, 폴더 속성 창에서 어딜 보더라도 어, 특정 폴더를 삭제할 수 있는 내, 삭제할 수 있는 내용은 확인할 수가 없죠. 여기선 답은 몇 번? 이 번이죠. 폴더 속성에 관한 문제였고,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보시죠. 이 번은 다음 중 윈도우즈에서 디스크 정리, 디스크 정리는 이제 쓸데없는 파일을, 어, 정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삭, 어, 쓸데없는 파일을 삭제, 삭제해서 이제 그 디스크의 여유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작업이죠. 그럼 요 디스크 정리를 수행할 때 정리 대상 파일에 해당하지 않는 것. 일단 임시 인터넷 파일 정리가 되죠. 그리고 휴지통에 있는 파일 정리가 되죠. 다운로드한 프로그램 파일 정리가 되죠. 사용하지 않는 폰트 파일은 따로 정리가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냐? 어, 제가 이제 C 드라이브에 대해서 어, 탐색기 창에서 로컬 디스크에서 로컬 디스크 C에 대해서 속성 들어가 보면은, 자, 로컬 디스크 C 속성에서 뭘 할 수가 있냐면 바로 음, 디스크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여기서 이 디스크 정리를 들어가 보았을 때 여기서 이제 정리 가능한 애들이 목록이 나와 있죠. 다운로드한 프로그램 파일 정리할 수 있고, 임시 인터넷 파일 정리할 수 있고 등등 이런 것들 정리할 수가 있는데, 여기 없는 거, 여기서 정리할 수가 없는 거 바로 이 번이죠. 요걸 정리할 수 있는 내용은 만날 수가 없죠. 요 디스크 정리 대화 상자에서 만날 수가 없어요. 답은 이 번. 그래서 삼 번 문제. 이거는 어, 지난주에 한번 똑같은 문제 만났었죠. 답은 몇 번? 추상화, 캡슐화, 상속성, 다형성 등의 특징을 지니고 있다. 그리고 크고 복잡한 프로그램 구축이 어려운 절차형 언어의 문제점을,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프로그래밍 기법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답은 이 번이죠. 그 다음에 사 번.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되는 바이트. 바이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어, 자, 일 번 보면은 일 바이트는 팔 비트로 구성된다. 그죠? 팔 비트, 어, 일 비트가 여덟 개 모여서 일 바이트가 되는 거죠. 자, 일 바이트는 보통 영문자 혹은 숫자 한 글자 정도 용량이 돼요. 그리고 한글 한 글자는 약 이 바이트 정도, 이 바이트가 되고요. 이 바이트. 일반적으로 영문자나 숫자는 일 바이트로 한 글자씩 표현하고, 한글 및 한자는 이 바이트로 한 글자를 표현하죠. 그래서 어, 그리고 일 바이트는 컴퓨터에서 각종 명령을 수-, 처리하는 기본 단위이다. 이거는 일 비트죠. 일 비트에 관한 설명이죠. 일 비트. 그리고 일 바이트로는 이백오십육 가지의 정보를 표현할 수 있다. 또 일 바이트는 그 팔 비트라고 그랬죠. 팔 비트니까 어, 팔 비트라면은 이의 팔 승으로 계산해요. 이의 팔 제곱. 만약에 칠 비트라면 이의 칠 제곱, 칠 제곱으로 계산해서 표현할 수 있는 정보 가지수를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이의 팔 승이니까 이의 팔 승은 이백오십육이죠. 이의 팔 승 계산해보면. 그래서 사 번 답은 그래서 삼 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은 인터넷 서비스에서 인터넷 서비스를 위한 프로토콜로서 웹페이지와 웹 브라우저 사이에서 하이퍼텍스트 문서를 전송하기 위한 것. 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페이지가 뭐, 무슨 페이지야? 하이퍼텍스트 문서죠. 지금 요 페이지, 그러니까 어, 웹사이트 통해서 우리가 만나는 페이지는 바로, 만나볼 수 있는 페이지는 바로 이제 그 하이퍼텍스트 문서인 거죠. 이런 하이, 하이퍼텍스트 문서를 전송하기 위한 프로토콜은 바로 뭘까요? 에이치티티피. 그럼 일 번의 티씨피 아이피는 뭐야? 티씨피 아이피는 인터넷을 하기 위한 프로토콜, 인터넷 그 자체를 하기 위한 프로토콜이고, 어, 삼 번의 에프티피는 파일을 전송하기 위한 프로토콜. 그러니까, 어, 특히 이제 웹, 웹 디자이너들이 이제 그 웹사이트를 만든 다음에, 웹페이지를 만든 다음에 서버로 전송할 때 바로 이 프로토콜을 어, 사용하게 되죠. 에프티피 프로토콜. 더블유에이피는 이거는 이제 보통 앞에 W가 붙으면 뭐예요? Wireless, 무선에 관련된 프로토콜이 되겠죠. 거의 대부분 다. 그래서 어, 모든 무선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있는 어, 모바일 컴퓨터용 아키텍처. 그러니까 모바일 컴퓨터용 프로토콜이 되는 거죠. 사 번은. 그래서 오 번 답은 그래서 몇 번? 이 번이 되는 거죠.